루카, 안녕하세요, 우룩입니다. 이번 여름 엄청 덥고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그래서 준비한 여름 신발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행하거나 트렌디한 아이템이라고 하기보단 매년 여름마다 꺼내서 신게 되는 내구성 좋고 국밥 같은 아이템들로 데리고 왔으니까 이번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상품은 우포스 쪼리입니다. 이 상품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 정도로 유명한 아이템 중 하나인데요. 물론 뻔할 수 있는데 디자인보다는 착용감이 진짜 편해서 자주 신을 수밖에 없는 마성의 쪼리이지 않나 싶어요. 오히려 디자인이 눈에 띄게 나왔으면 유행이 금방 식었을 텐데 이렇게 무난한 디자인과 편한 착용감을 나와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형용인 만큼 이제 유행이라기보단 국민 신발로 여름마다 꾸준히 신을 수 있어서 지금 사도 후회 안 할 제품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사이즈는 십 단위로 나와서 정 사이즈 추천드리고 오 단위로 신으시면 오 다운에서 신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신은 지 한 삼, 사 년 정도 넘어가지고 밑창이나 이 옆면 보시면 좀 만신창이가 됐는데 그래도 신게 되는 마성의 쪼리입니다. 처음에 딱 봤을 때 내구성 그렇게 좋을 것 같지 않았는데 신다 보면은 내구성이 되게 질기더라고요. 대신 밑창이 금방 닳아가지고 비 오는 날 대리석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데 잘못하다가 미끄러질 수가 있으니까 이 점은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 우포스의 가장 큰 장점은 누누이 말했지만 착용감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편해요. 캐주얼한 코디 어디에나 매치하기도 좋고 국내 나갈 때 이 우포스만한 게 없어서 보면성도 좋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의 텐션 슬라이드입니다. 일단 이거 내구성이 진짜 끝판왕이고 진짜 괴물이라 할 정도로 튼튼한 그 자체입니다. 거기에 착용감마저 놓치지 않아서 신어보시면 진짜 만족도가 크실 거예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굽도 되게 높게 나와가지고 키높이 효과도 있더라고요. 특히 제가 생각하는 이 상품의 매력적인 부분은 신었을 때 발등을 진짜 잘 잡아줘요. 그래서 슬리퍼인데도 발이 따로 놀지 않고 뭔가 착 감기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되게 안정감이 상당히 있더라고요. 그 점이 진짜 마음에 들어서 계속 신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무래도 디자인이 좀 투박하게 나와가지고 코디하기가 힘들 줄 알았는데 근데 양말이랑 매치해서 캐주얼하게도 연출하기 좋고 특히 집 현관에 이거 하나 딱 놓여져 있으면 진짜 든든해질 아이템이니까 꼭 한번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 추천드리고 오 단이면 다운해서 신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세 번째 상품, 캠퍼의 코브라 플랫입니다. 이 상품을 왜 구매하게 됐냐면 제가 슬리퍼나 쪼리를 신고 운전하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신기 좋은 샌들을 찾다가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요즘은 진짜 이것만 신고 있어요. 처음엔 살짝 불편했는데 신다 보니까 저절로 편해지더라고요. 특히 샌들하면은 막 옆에 찍찍이 있고 뒤꿈치 당겨서 막 신어야 되고 그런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근데 이 상품은 손 안 대고 신고 벗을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흔하지 않은 일체형 디자인이 볼수록 매력 있었고 코디 활용도가 은근 좋아가지고 꼭 한번 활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아무래도 뒤꿈치를 잡아줘야 돼서 넉넉한 사이즈보다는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이 상품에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사람마다 발 모양이 다르긴 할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 신을 때 이 복숭아뼈 부분이 살짝 쓸리더라고요. 초반에 좀 불편할 수가 있는데 좀 길들여지면 진짜 편해지니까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상품은 슈펜의 피셔맨 샌들입니다. 아무리 더워도 맨발을 다 보여주기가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 중 하나인데요. 이렇게 레더 소재로 나와서 은은한 고급짐이 차분한 코디에 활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직장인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밑창에 쿠션감이 들어있어서 신었을 때 편한 착용감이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이 버클 같은 경우도 처음 보자마자 아, 이거 신고 벗을 때마다 풀고 잠그고 해야 되는 줄 알고 좀 거리감이 있었는데 다행히게도 그럴 일 없이 안쪽에 밴딩 처리로 줄었다가 늘어났다가 가능한 디테일로 나와서 신고 벗기가 되게 편했습니다. 여름에 회사나 중요한 모임 갈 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이 역시 유행 안 타고 두고두고 활용하기 좋아 추천드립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 추천드리고 오 단이면은 다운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섯 번째 상품은 레더 쪼리입니다. 여름에 한껏 꾸미고 외출할 때 뭔가 로퍼 신자니 더울 것 같고, 그리고 슬리퍼 신자니 뭔가 짜칠 것 같고, 그럴 때 이 레더 쪼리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은은한 레더만의 분위기가 있어서 쪼리여도 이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데이트할 때도 활용하기 좋아서 꼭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전체적으로 유광이었으면 좀 촌스러웠을 텐데 은은한 무광으로 나와서 오히려 더 세련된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렇다고 흐물흐물한 느낌이 아니고 견고하면서 탄탄하게 제작돼서 이 상품만의 묵직함이 코디 완성도를 한층 더 올려줬어요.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오 단이면 다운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그리고 처음 착용할 때 레더만의 딱딱함이 있어서 좀 불편할 수가 있는데 신다 보면은 이 레더가 발 모양에 맞게 길들여져서 진짜 편해지니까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는 클로그입니다. 일단 비가 와도 방수가 진짜 잘 되는 게 짱인데 방수가 잘 되는 만큼 통풍이 안 되는 게 이 상품의 단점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도 신어보시면 진짜 편해서 계속 찾게 될 신발로 저도 정말 자주 신는 상품 중 하나인데요. 맞아요. 보시다시피 제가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후기가 진짜 많아요. 전체적으로 진짜 만족도가 큰 상품 중에 하나니까 신어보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여름엔 특히 이런 아이보리 클로그가 활용도가 좋거든요. 대신에 그만큼 오염도 잘 돼가지고 관리하기가 어려울 것 같으면 이 블랙 컬러를 추천드릴게요. 저는 근데 살짝 이렇게 더러워진 맛에 계속 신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신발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여섯 가지는 제가 정말 여름에 자주 신는 아이템들인데요. 이 중에 하나만 득템하셔도 진짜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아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번 여름 장마 아무 일 없이 잘 보내시길 바라며 이상 우룩이었습니다. 상품 정보는 설명란에 링크로 정리해 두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룩이었습니다.